전홍준 대표가 50톤 전 멤버 3인과 안성일에게 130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었으며 이에 대한 논란이 있다. 피프티 전 멤버들은 전홍준 대표의 호의를 당연한 권리로 받아들이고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아 큰 성공을 차버린 것으로 지적되고 있다. PPT 멤버들의 문제는 상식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이에 대한 용서나 이해가 어려운 상황이다. 영상 제작자는 피프티 사건을 통해 후배 뮤지션들에게 윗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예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실제 경험을 토대로 작곡가로 성공하려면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예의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어트랙트 대표 전홍준이 50톤 전 멤버 3인과 안성일에게 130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의견이 피어나고 있는 가운데 해당 기사에서는 사건의 전체적인 내용과 관련된 핵심 이슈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어트랙트 대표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가 50톤 전 멤버 3인과 안성일에게 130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발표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소송의 구체적인 내용과 배경이 상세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송이 어떠한 이유와 경위로 발생했는지에 대한 규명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PPT 멤버들의 행동과 논란. 이번 소송은 PPT 전 멤버들의 전홍준 대표에 대한 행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몇몇 보도에 따르면 PPT 멤버들은 전홍준 대표의 호의를 당연시하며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아 큰 성공의 기회를 놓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작곡가 미친 감성의 의견. 이 사건을 주시하고 있는 미디어 작곡가 미친 감성은 이를 통해 후배 뮤지션들에게 윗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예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예의가 큰 의미를 지닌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음악 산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윗사람에 대한 존경과 감사가 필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PPT 멤버들의 행동에 대한 비판과 교훈. PPT 멤버들의 행동은 상식을 벗어난 수준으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후배 뮤지션들에게 자신의 실력뿐만 아니라 윗사람에 대한 감사와 예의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교훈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작곡가의 경험을 통한 메시지. 미친 감성은 자신이 운영하는 감성 사운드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작곡가로 성공하려면 실력뿐만 아니라 윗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와 감사의 마음이 필요하다는 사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후배 작곡가들에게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RBW 오디션과 인성의 중요성 강조. 마지막으로 작곡가는 RBW에서 개최되는 신인자 오디션에서 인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실력은 가르칠 수 있지만 인성은 가르치기 어렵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작곡가로서 성공하려는 후배들에게 인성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은 음악 산업 내에서의 갈등과 함께 윗사람에 대한 예의와 감사의 중요성을 제고하게 하는 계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소송의 세부 사항이 공개되지 않아 정확한 판단이 어렵지만 음악 산업의 윤리와 관련된 논의를 촉발하고 있는 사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